안녕하세요. 여러분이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고 있으시다는 건 학점은행제에 대해 알아보려고 검색을 하다가 이 영상을 발견해서 보고 있으실 겁니다. 근데 검색을 해보셨으면 알겠지만 정말 수많은 광고와 잘못된 사실로 여러분이 알고 싶은 정보는 찾기 힘들고 거품 낀 광고들을 수없이 접하셨을 텐데요. 수많은 광고와 글로 여러분은 이미 학점은행제의 장점은 잘 알고 있으실 테니 오늘은 제가 거품을 싹 빼고 학점은행제의 단점 및 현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얘기할 내용은 이제 대학을 가야 하는데 지방대를 가긴 싫고 그렇다고 인서울을 갈 성적도 아니고 답답한 마음에 인터넷을 조금 찾아보니까 이런 글들이 눈에 들어오셨을 거예요. 구 등급도 명문대 가는 방법, 전교 꼴등이 명문대를 간 방법, 이런 내용의 글을 보고 어? 나도 명문대를? 하면서 학점은행제를 고민 중이신 분들은 집중해주세요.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땡땡 대학교 전산원, 땡땡 전문학교, 땡땡 대학교 부설평생교육원 등을 졸업하면 땡땡 대학교 총장 명의로 학위증이 나와 땡땡대학교 졸업한 것과 똑같아 라고 생각하십니다. 인터넷을 찾아보면 그런 글들이 너무 많기도 하고 사실 반은 맞고 반은 틀린 말이라 많은 분들이 잘못된 생각을 갖고 있는 부분인데요. 하지만 절대 정규대학교 졸업장과 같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정규대학교와 동등한 학위가 나오는 건 사실이지만 사회적으로 학벌은 인정되지 않기 때문이죠. 여기서 학위는 교육기관에 졸업한 학생에게 주어지는 증명서를 말하는 거고, 학벌은 졸업한 학교의 사회적 직위나 등급을 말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어 여러분이 학점은행제를 통해 명문대학교 졸업장을 취득했다 하더라도 사회에선 아무도 명문대를 졸업했다고 인정해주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이 이야기를 듣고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동등한 학벌까지는 원하진 않는데 그래도 명문대학교에 조금 아래의 학벌로는 인정해주지 않을까? 아니요. 학점은행제를 학벌로 따지면 한국에서 최하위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절대로 졸업장만 보고 학점은행제를 시작하시면 안 됩니다. 자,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서 두 번째, 학점은행제를 이용해서 편입을 준비하시는 분들 중 일 차 대입은 실패했지만 편입을 이용해 두 번째 기회를 노리고 있으신 분들이 많은데요. 이번 이야기는 그런 분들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그래도 편입을 위해 학점은행제를 이용하고 있으시다면 올바른 용도로 잘 사용하고 있으신 것 같아 다행인데요. 하지만 편입은 보통 각오와 준비로는 힘듭니다. 명문대나 인서울을 목표로 하시는 분들은 특히나 열심히 준비하셔야 합니다. 그 이유는 조금의 과장을 보태면 국내 영어시험 중 가장 어려운 영어시험이 편입영어 시험입니다. 학점은행제로 학점도 채워야 하고 편입시험도 준비해야 하고 생각보다 할 일이 많습니다. 그렇기에 본인이 학점은행제를 통해서 편입을 준비하신다면 혼자 준비하기보단 철저한 플랜을 세워서 편입을 도와줄 수 있는 편입 전문 플래너와 함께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플래너를 쓰는 건 개인적인 부분이니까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만 함께 진행하시면 되고, 그게 아니고 혼자서 진행할 것 같으신 분들은 혼자서 진행하셔도 상관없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학점은행제를 통해 대학원 학벌 세탁을 하려는 분들입니다. 학점은행제를 졸업해서 일반 대학원에 가는 건 엄청난 노력이 필요해요. 학점은행제를 졸업했다고 자격 요건이 안 되거나 못 가는 사유 같은 게 있는 건 아니지만, 명문대에 일반 대학원을 진학하기 위해서 여러분이 경쟁해야 할 상대는 명문대생, 그리고 세계 각지의 인재들이죠. 정말 그들과 경쟁해서 쟁취를 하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물론 불가능하지는 않겠지만 정말 많은 노력이 들어가겠죠. 그래서 학점은행제를 하시는 분들은 일반 대학원 대신 교육대학원을 선택하십니다. 그 이유는 교육대학원은 진입 장벽이 일반 대학원에 비해 낮기 때문입니다. 교육대학원을 이수한 건 정규대학에서 관련 전공 학사를 이수한 학생들에겐 메리트가 없기 때문에 잘 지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교육대학원을 진행하는 학생분들은 대부분 학점은행제로 학사를 취득한 분들입니다. 그렇다 보니 경쟁률도 낮고 경쟁 상대도 같은 학점은행제 출신 분들이다 보니 교육대학원을 많이 선택하시죠. 하지만 문제는 첫 번째 이야기 해드렸던 것과 같이 학벌에 있습니다. 대학원의 학벌은 무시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그건 학사와 석사를 비교했을 때 이야기고, 같은 석사끼리 비교했을 땐 일반 대학원 석사와 교육대학원 석사에는 학벌로서 차이가 존재합니다. 이 내용은 상세한 설명들이 많이 들어가기에 간단하게 일반 대학원 석사와 교육대학원 석사는 학벌로서 차이가 존재한다 정도만 인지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제가 학점은행제의 단점 및 현실에 관해서 이야기해드렸는데요. 이렇게 이야기하고 나니 무슨 절대 하면 안 되는 제도같이 들리는데, 제가 단점만 나열해놔서 그렇지 사실상 단점보다는 장점이 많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학점은행제 현실이니 장점은 다음에 이야기하도록 하고, 혹시 궁금한 게 있으시거나 학점은행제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 지식인에 물어보거나 검색 아무리 해도 광고만 수두룩 하잖아요. 저한테 문의 주시면 시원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가시티비 한현진 담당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더 궁금하신 점이 있거나 영상에 나온 선생님과 상담을 원하시면 피씨는 제목 아래에 있는 더보기란을 클릭, 상단에 있는 상담 링크를 클릭하셔서 문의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모바일은 화면 아래에 있는 더보기란을 터치, 상담 링크를 확인해보세요. 카카오톡 상담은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궁금하신 내용 남겨주시면 빠르게 답변 도와드리겠습니다.